자유한국당 전북도당이 신년하례회를 열고 당원 간 우의를 다졌습니다. 사월에 있을 총선에서 반드시 많은 의석을 차지해 정권 재창출의 힘을 공고히 하자고 서로를 독려했습니다.
다시금 대한민국의 종갓집인 자유한국당이 국민과 함께 정치하는 시대를 만들어내야 되겠습니다.
그러면서 전북 전 지역구에서 후보를 낼 것이라고 밝혔습니다. 제일 야당으로서의 역할을 강조했습니다.
두 개의 지역구가 공석에 있습니다. 그러나 오늘 신년하례회 이후에 두 석을 채울 겁니다. 그래가지고 열 지역구 열 석을 꼭 후보를 내서 과거의 집권당이었고 제일 야당으로서의 면모를 필히 갖추겠습니다.
이를 위해서는 도민들의 민심을 제대로 이해해야 한다는 자성의 목소리도 냈습니다. 약자들에 대한 공감 능력과 더불어 지역 발전을 위한 더 큰 고민을 약속하며 이번 총선이 그 기회가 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.
지금 이 정부 들어서서 전북 출신 인사들이 많이 요직에 기용이 되고 있습니다. 하지만 전북에 대한 정책, 뭐 새만금이라든가 군산이라든가 이런 문제에 대해서 제대로 된 어, 확실한 비전은 보이지 않고 있습니다. 오히려 전라북도에 대해서는 자유한국당이 이럴 때일수록 더 나서서 존재감을 키울 수 있는 기회라고 생각을 합니다.
자유한국당 전북도당은 지난 이천십육 년 총선 이후 당세가 크게 줄어든 모습이었습니다. 신년하례회를 통해 당세 확장과 총선 승리를 장담했지만 조직 정비와 총선 주자 확정까지 풀어야 할 숙제도 만만치 않아 보입니다. 티브로드 뉴스 박원기입니다.